음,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합동이라고 하는 용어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자, 한 도형 P를 모양과 크기를 바꾸지 않고 다른 도형 Q에 완전히 포개할 수 있을 때, 음, 그러니까 두 도형이 모양도 같고 크기도 같은 이런 두 도형을 얘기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합동이라고 얘기를 하고, 기호로는 어떻게 쓰느냐면요. P하고 Q가 합동이다를 여기 가운데에 짝대기를 이렇게 세 개를 써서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피큐알이 서로 합동일 때, 자, 그때 우리가 어, 에이비씨하고 피큐알을 서로 겹쳤을 때 만나는 점이 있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대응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A의 대응점은 P, B의 대응점은 Q, C 대응점은 R 이렇게 되고, 그리고 겹쳤을 때 만나는 변을 우리는 대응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에이씨 대응변은 피알 이렇게 되고, 선분 에이비의 대응변은 피큐, 선분 비씨의 대응변은 큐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나는 각을 우리는 대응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각 C의 대응각은 각 R이 될 거고, 각 A의 대응각은 각 P가 될 것이고, 각 B의 대응각은 각 Q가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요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피큐알이 서로 합동이었는데, 그때 우리가 그 기호를 어떻게 쓰느냐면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자, 삼각형 피큐알. 자, 이때 중요한 것은 대응점의 순서를 맞춰줘야 됩니다. 자, 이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다를 기호로 이렇게 쓰는데요. 그러니까 A 대응점이 P였고 B 대응점이 Q였고 C 대응점이 R이었으니까 이때 에이비씨라고 얘기를 했으면 이때는 피큐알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만약에 내가 에이씨비라고 얘기를 했으면 이때도 여기에서 음, 피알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응점의 순서를 꼭 맞추어서 요 합동기호를 적용을 해줘야 된다고 하는 거. 자, 그런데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이렇게 줄 두 개짜리 하고, 그럼 금방 얘기했었던 합동기호인 줄 세 개짜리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다가 줄 두 개를 해서 삼각형 피큐알 이렇게 서로 얘기하는 거는 얘하고 얘하고 서로 같은 건데, 뭐가 같으냐면 이때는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모양이 다르더라도 넓이만 같게 되면 이 두 삼각형은 같다 기호인 줄 두 개를, 줄 두 개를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줄 세 개인 것은 요거는 합동이다. 자, 이제 합동이라고 하는 거는 모양도 같고 크기도 같고, 그러니까 당연히 넓이도 같겠죠. 자, 자, 그러면 합동인 도형은 어떤 성질이 있느냐? 자, 우리가 요 도형을 왼쪽으로 옮겨서 포개었을 때 얘랑 완전히 겹쳐지기 때문에 당연히 요 변의 길이가 서로 똑같겠죠. 그래서 대응변의 길이가 같을 거고, 또 요각의 크기는 요각의 크기랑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합동인 도형의 성질 첫 번째는 자, 대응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대응하는 각의 크기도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하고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 네, 요걸 지금 뒤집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죠? 이게 서로 합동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각 A의 크기는요, 대응각이 각 E가 되죠. 그래서 각 A의 크기는 팔십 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고, 그리고 선분 비씨. 자, 이것의 대응변은 선분 에프지가 되기 때문에 이 길이가 오 센티미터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요번 시간에는 삼각형, 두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자, 삼각형의 합동이라고 하는 거는 두 삼각형이 언제 똑같으냐 그 말이죠. 언제 모양과 크기가 똑같이 일치하느냐 그 말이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을 때 삼각형이 오직 하나로 결정되는 그 조건과 동일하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이 오직 하나로 결정되는 조건이 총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뭐였느냐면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그리고 두 변과 그 사이 끼인 각이 주어질 때, 한 변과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였는데, 그래서 이 세 변의 길이가 똑같이 주어지게 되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겠죠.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요. 자, 변을, 변을 영어로 사이드라고 얘기를 해서, 자, 세 변, 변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S, S, S 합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우리가 얘는 어떤 걸 얘기하느냐면 세 변의 길이가 자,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 자, 그래서 두 삼각형에서 자, 각각 대응하는 그 변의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거죠. 자, 요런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S, S, S 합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되느냐면 S, A, S 합동인데요. 자, 이때 우리가 각을 뭐라고 하느냐면 앵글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각의 첫 글자 A를 따가지고 우리가 두 변과 그 사이에 낀 각이기 때문에 S와 S 사이에 끼어 있는 각이라고 해서 우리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이거는 뭐냐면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크기가 같을 때 우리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있는데요. 이거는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 그래서 변이 있고 양끝에 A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요거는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 크기가 같을 때 우리는 두 삼각형의 합동이라고 얘기하는데, 즉 요 한 변의 길이가 같고요. 한 쌍이 요렇게 요렇게 대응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은 거죠. 양 끝에 있는. 자, 그럼 오른쪽 그림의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일 때, 자, 기호를 사용해서 합동임을 나타내고 합동 조건을 말하지요. 이렇게 했는데, 자, 우리가 합동 조건을 보면은요, 첫 번째는 변이 세 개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변 길이가 같은 게 두 쌍이 있죠. 세 번째는 한 쌍이 있죠. 그런데 이 그림을 가만히 보니까 변 길이가 같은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세 번째일 가능성이 높은 건데, 세 번째가 되기 위해서는 한 변과 그 양끝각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변과 양끝각이라면 이 칠십오 도와 칠십오 도가 같은 거죠. 그럼 우리는 이제 뭐를 찾아야 되느냐면 요각하고 요각의 크기가 나머지 한 각이 어떻게 되는지 찾아봐야 되는데요. 자, 요게 칠십오 도랑 육십 도랑 더해주면은 백삼십오 도가 되고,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오 도를 빼주게 되면은, 자, 요거는 사십오 도가 되죠. 그래서 여기는 사십오 도. 자, 요거 사십오 도랑, 어, 사십오 도랑 칠십오 도랑 더해주면은 백이십 도. 그러면 백팔십에서 백이십 빼면 여기가 육십 도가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양끝각이 칠십오, 칠십오, 사십오, 사십오 도가 되어서 한 변과 그 양끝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이 두 삼각형은 에이, 에스, 에이 합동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기호로 적어주면, 자, 기호에서는 대응점의 순서를 맞춰줘야 된다 했으니까 내가 여기 앞에 삼각형을 에이비씨라고 뒀을 때, 자, 삼각형 에이비씨는요, 지금 칠십오, 사십오, 육십 도. 그러니까 칠십오, 사십오, 육십 도가 되기 위해서는 디에프이가 돼야 되겠죠.
네, 이렇게 대응점 순서까지 맞춰줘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삼각형 합동 조건을 알아봤는데 요거 세 개는 반드시 조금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에스에스에스 합동, 에스에이에스, 에이에스에이 합동. 네, 이렇게 하고 우리가 합동 기호는 어떻게 적는지, 합동인 삼각형은, 아, 합동인 도형은 어떤 성질이 있는지 요거까지 잘 체크를 해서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